이어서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뻘겋네요. 지금 뉴욕 주요 증시에 대한 부분인데요. 너무 빨개가지고 <laughs> 어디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애플, 2.38%, 마이크로소프트가 마이너스 3.6%, 그래서 야, 빅테크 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빠지냐라는 부분들, 그래서 새빨갛게 질렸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도 마이너스 3.6%, 또 TSMC, 반도체가 또 추락을 했죠. 엔비디아도 지금 잘 가다가 마이너스 4%대. 그래서 일단 셧다운에 대한 공포가 뒤덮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언급해드린 바와 같이, 과거에 지금 셧다운 이슈가 여러 차례 있었는데, 일단 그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하락의 폭을 키워왔다. 하지만 지금 이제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정리가 되고 결국은 올려놓더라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 역사적으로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모제 오늘 뭐 쉽지 않은 장세다라는 대목, 또 이제 뭐 헝다에 대한 부분들은 뭐 여파가 그렇게 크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중국 기업들은 여파가 가겠죠. 그 대목. 그리고 이제 금융주는 상대적으로 덜 빠졌어요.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있다 보니까 JP모건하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리고 이제 알리바바는 오히려 올랐죠. 일단 실적에 대한 부분이 있고, 또 이제 페이 탑재에 대한 부분들, 요 대목이 또 같이 가미가 되는데, 일단은 중국 주식은 뭐 바닥이라고 하는데 글쎄요. 지금 이 헝다에 대한 부분들도 아직 여파가 남아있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 그리고 이제 공부론에 대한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그 이제 이윤에 대해서 어떻게 가져갈지, 지금 일단 다 뺏어가면은 결국은 조금 여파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중국 주식은 시진핑 정부 들어서서 조금 그렇다. 공부론에 대한 이슈가 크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중국은 좀 그래 보이고요. 그나저나 항생 테크주 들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고심이 깊을 수 있겠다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지금 또 보시면은 모더나가 또 많이 빠졌어요. 모더나에 대한 부분이 빠졌고, 어제 지금 또 바이든 대통령 부스터샷에 대한 부분 또 공개를 했죠. 그래서 지금 모더나 또 정식 승인에 대한 부분도 있는데, 앞으로 지금 일상 회복을 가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제 매년 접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치료제가 나와서 그거를 가지고서 지금 이제 타미플루 때, 지난번 그것처럼 이제 가야 된다라는 부분인데, 어느 정도 지금 정리에 대한 분위기가 막 무르익어 가고 있는 가운데 결국은 이제 백신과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매년 가져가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정리를 해나가는 것 같죠.
그래서 오늘 굉장히 장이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미국 장이 이렇게 지금 뭐 초전 박살이 났는데 일단은 오늘 내일 굉장히 또 중요한 이슈가 있다라는 부분들, 미 의회에서 예산안이 극적으로 타결이 될지 안 될지, 언젠간 될 건데 얼마나 빠르게 될지 이건 시간에 대한 문제이지 않나 라는 부분들 이렇게 보여지고요. 헝다 리스크의 휘청, 일주일간 380억이 빠져나간 중국 펀드. 그래서 중국 펀드가 무슨 재료로 올라갈 것이냐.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뭐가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뭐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막 매수를 해준다거나 그러지 않으면 쉽지가 않다. 특히 이제 전기차 배터리도 지금 또 주춤하고 못 가고 있죠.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인데 앞으로 테크 기업들, 텐센트, 알리바바, 메이투안, 뭐 등등해서 쉽지가 않고 중국 펀드에서 자금 이탈은 계속되지 않겠나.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지금이 찐 바닥이다 라고 해서 지금 이제 블랙록 같은 뭐 이제 지금 펀드 회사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ETF 같은 걸 출시하고 있는데 글쎄요, 지금 뭐 들어가는 거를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지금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중국 주식은 뭐 일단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패닉 셀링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 좌우지간 지금 B2가 굉장히 또 많은데 요거에 대한 여파가 가정에까지 몰아닥치고 있다라는 부분들, 요 이슈는 굉장히 또 크다라고 보여지는 대목이고요. 그러면서 확진에 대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9시까지 신규 확진 2,579명, 이미 화요일 최다 기록 넘어섰다. 전열 동시간대 대비 지금 750명 정도 늘어서 네 자릿수, 서울이 1000명이 넘었고요. 경기가 900명 정도, 인천 비수도권, 지금 요 이슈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수도권과 비수도권에 대한 여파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경기와 인천도 굉장히 또 크고 수도권이 굉장히 높다라는 대목, 또 지방 같은 경우도 대구가 지금 심각하죠. 대구가 100명을 넘었고 경남, 충북도 굉장히 많네요. 지금 요 대목, 그래서 지금 지방도 쉽지가 않은 부분이다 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나온 기사가 지금 이제 환경TV에서 렉키로나 유럽 진출 시장 초읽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리를 했죠. 예, 그래서 글로벌 진출 확대를 노리고 있는데 지금 다음 달 유럽 당국 이제 EMA 승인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쭉 내용 보시면은 대응에는 백신과 치료제가 쓰이는데, 예, 백신은 예방 목적이고 치료제는 이제 걸리고 나서 고치는 약이죠. 예, 이런 부분들. 그래서 허가된 거는 렘데시비르하고 렉키로나가 있는데 렘데시비르는 WHO에서 아니다 라고 해서 발언이 나왔고, 하지만 우리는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항체 치료제는 인체 세포 결합하는 부위에 대신 붙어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킨다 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현재 113개 병원 16,000명에게 투약이 된 상태고 사망자가 없이 안정적인 지금 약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60세 이상 고령자이거나 심혈관 질환, 당뇨를 가진 환자를 대상으로 했는데 요거에 대한 범위를 넓히면서 50세를 초과한 성인, 비만 성인 암치료 환자 투약까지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12세 이상 모든 경증 환자를 대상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데이터 부족하다라고 해서 늘리는 선에서 했다. 앞으로 이제 더 늘어나겠죠. 요 대목이 있고, 또 이제 치료제는 500억 가량이 들어와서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 청정국 이슈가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지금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세계화에 대한 부분 가고 있는데 지금 일단 브라질하고 인도네시아 그리고 이제 유럽과 미국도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는 대목. 최대 관심사는 이제 유럽 승인이죠. 예, 그래서 유망 치료제 빅5를 선정을 했고 10월 달까지 3개를 승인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부분들. 그러면 현재는 리제네론, 일라이릴리, 렉키로나, GSK 4개가 있어요. 현재는 4개가 있는데 지금 3개 안에 누가 들어가느냐, 이런 부분도 언급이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셀트리온, 일라이릴리, 지금 언급이 됐고 지금 선정 후보군에 올라와 있고요. 예, 그래서 6월에 렉키로나 유망치료제 선정을 했고 3월에 EMA에서 사용 권고 결정을 한 만큼 유럽 승인, 이 3 안에 들어갈 것이다 라는 대목, 이렇게 또 전망이 나와 있고, 지금 사우디, 요르단, 아랍에미레이트, 캐나다 지금 신청이 들어가 있고 굉장히 또 큰 이슈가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 지금 치료제에 대한 승인이 굉장히 또 가능성이 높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일단은 승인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또 높다라고 정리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키움증권에서는 지금 렉키로나 전체 매출이 2,500억 수준을 될 것이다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전체 매출이. 그래서 지금 2분기 실적은 렉키로나 매출 비중이 8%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앞으로 지금 2,500억이 될지 더 이상이 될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FDA 승인도 있고 흡입병에 대한 부분도 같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당장 쓰지 않더라도 비축 물량, 선구매죠. 선구매에 대한 부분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요거에 대한 대목도 굉장히 또 이슈가 있다라는 대목. 그래서 신약에 대한 적용 여부 평가는 3단계다. 2단계 소위원회. 그래서 정식 허가로 심사는 속도가 날 전망이다 라는 대목. 그래서 또 이제 렉키로나 국내 정식 허가와 진단키트 공급 계약, 3사 합병에 대한 부분들, 앞으로 지금 이런 이슈도 굉장히 또 크죠. 그래서 하반기에 기대감이 높다. 그리고 램시마 같은 경우는 유럽 점유율이 50%대를 유지하고 있고 미국도 20%를 넘으면서 올라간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두루두루 지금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다 라는 대목, 요 대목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